지금 진짜 진짜 더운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Makes you wonder.
네, 안녕하세요. 실전재활의 이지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옥상 영상이고요. 지금 날씨가 삼십일 도예요. 제가 지금 여기 앉아있는 게 엄청 힘들어서 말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병원에 다니다가 퇴사를 하시는 분들은 과연 퇴사를 하고 무엇을 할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마음이 좀 급해요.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말씀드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열심히 다니던 병원을 퇴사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큰 결심을 하고 퇴사를 한 걸 거예요. 다들 이유가 가지각각 있을 텐데 대부분 좀 휴식을 위해서 관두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병원에서 아픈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정신적으로 지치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마음의 휴식을 위해서 퇴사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모두들 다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직업의 장점은 이직이 좀 자유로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당장 관둬도 뭐 먹고 살 걱정을 크게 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직업에 비해서는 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퇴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쉬면 되게 처음에는 좋은데 나중에는 조금 마음이 불안해질 수가 있어요. 이거 언제까지 쉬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좋은 병원은 자리가 다 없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방법으로 하냐면 중간중간에 단기 알바를 조금씩 하면서 고정적인 수입을 조금씩 얻어요. 예를 들어 일주일 알바, 삼 일 알바 이렇게 해가지고 좀 용돈을 벌어가면서 그걸로 좀 놀기도 하고, 다음 직장을 미리미리 알아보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가면서 아, 이런 곳이 있구나 좀 눈여겨보면서 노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좀 괜찮은 데가 나온다 그러면은 가서 면접을 보고 출근 날짜를 정하게 되죠. 그러면 그 출근 날짜 직전까지 노는데 그때 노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하고 제일 기분 좋게 놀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언제까지 출근을 해야 된다 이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 지나가는 게 더 아깝고 소중하고 그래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갈 곳을 정해놓지 않고 그냥 무기한으로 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약간 조금 불안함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퇴사를 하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평일에 자유로움이 생깁니다. 우리가 직장을 다니다 보면 평일 오전에 어디를 나갈 수가 없어요. 은행도 못 가고 뭐 어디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와야 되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은 또 워낙 시기도 코로나 때문에 병원에 한번 출근을 하면 퇴근 직전까지 웬만하면 바깥에 외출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일 오전에 갈 수 없는 곳들을 가는 게 엄청 약간 카타르시스가 느껴집니다. 예를 들면 저는 예전에 퇴사했을 때 평일 낮에 카페 가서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카페에 앉아가지고 책도 읽고 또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도 좀 구경하고 사람들 뭐하나 이렇게. <laughs> 근데 또 생각보다 다들 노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만 계속 일하고 있는 건가, 세상에 노는 사람들이 참 많다 이런 생각도 <laughs> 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퇴사를 하고 여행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퇴사를 하면 큰 마음을 먹고 직장을 관둔 거기 때문에 무언가를 성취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직장에 가는 게 좀 좋아요. 저는 그걸 추천하거든요. 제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것들을 퇴사하고 나서 자유로움을 즐기면서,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 이런 것도 하고, 저는 아직 못 해봤어요. 저도 되게 하고 싶더라고요. 뭔가 제주도에서 자연환경을 바라보면서 한 달 동안 그냥 자연을 즐기면서 살아보는 거죠. 근데 또 돈이 좀 많이 들긴 들더라고요. 그리고 평소에 잘 하지 못했던 본인의 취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운동이 있을 수 있고, 뭐 영어 공부도 있을 수 있고, 그림 그리기나 뭐 만들기 뭐 이런 것도 하시고, 피아노 치기 이런 것들을 하고 싶었던 분들은 시간이 아무래도 여유로우니까 자기가 좀 여유를 가지고 열심히 연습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슬슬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laughs> 지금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주말에 좀 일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입술이 부르텄습니다. 여기에 부르튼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많이 요새 피곤하다는 그런 이야기. 너무 더우니까 이제 <laughs> 땀이 땀이 나고 있어요. 그래도 병원에서 여기만 제가 마스크를 벗을 수 있고 유일하게 혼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자격증도 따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평소에 관심 있었던 자격증 같은 거, 아니면은 뭐 다음 취업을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을 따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다른 진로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다른 직업에 관심이 생기셔서 그 직업을 위한 준비들을 하시는 거죠. 그게 자격증 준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새롭게 이제 대학교에 진학을 하거나 대학원에 진학을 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주로 이제 퇴사를 하시고 마음을 다잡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니까. 아, 그래서 저는 뭘 했을까요? 저는 이직을 두 번을 했습니다. 그 두 번 다 제가 평소에 항상 하고 싶었던 여행을 했습니다. 두 번 다 해외여행을 갔는데, 일단 첫 번째 이직을 할 때는요, 제가 첫 직장에서 육 년 정도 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좀 일 년차 때부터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오다가 마음이 좀 지친 거죠. 그래서 아, 나는 이제 그만 관두고 잠깐 쉬어야 될 타이밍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신적으로도 뭐 신체적으로도. 그러다 보니까 마음을 굳힙니다. 퇴사를 하고 나는 유럽을 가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그때는 몇 년 전이니까 코로나 이런 거 아예 없었죠. 그래서 그때는 그냥 시간이랑 돈만 필요했었어요. 시간은 일단 퇴사를 하면 생길 것 같은데 이제 돈이 어디서 생기냐. 돈이 사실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그때는. 왜냐면 연차가 낮으니까 또 신경계 전연차 연봉이 되게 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여유로움이 없었었어요. 그리고 또 저는 학자금을 갚는 것도 또 있었었고, 그리고 또 왠지 저금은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여유 자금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또 내가 모아놨던 돈을 전부 다 여행에 써버릴 그런 용기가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어떤 결심을 하냐? 네, 저는 퇴직금을 써버립니다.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퇴사를 하고 퇴직금으로 유럽 여행을 가겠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친한 선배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은아, 퇴직금은 건드는 게 아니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때 아니면 진짜 못 갈 것 같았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신에게 온전히 쓸 수 있는 시간과 돈이 많이 제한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용기를 내서 저의 그 오 년 넘게 일했던 퇴직금을 가지고 유럽으로 갑니다. 준비를 그래도 한 한 달은 했어요. 왜냐면 갑작스럽게 결정한 퇴사였었고 또 유럽 여행을 그냥 내가 간다고 가지는 게 아니고 준비할 게 되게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달달이 나갔던 카드값이나 뭐 적금들이나 각종 뭐 통신비부터 시작해서 뭐 학자금 대출 제가 받는 거 있었다 했고 각종 서류들이 또 필요해요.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 쓸 수 있는 신용카드도 필요했고 환전하는 것도 필요했고 또 비행기 표도 끊었어야 됐고 각 나라에서 묵을 숙소도 정해놨었어야 됐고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공부가 아예 안 된 상태다 보니까 공부하는 데만 한 달이 걸렸는데 그 한 달이 엄청 행복했죠. 왜냐면 원래 여행은 떠나기 전에 제일 설레고 즐겁잖아요. 그때 이제 그 평일 낮에 카페 가서 사람들 구경하면서 유럽 여행 계획하고 공부하고 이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직금의 절반은 미리 처리하고 가야 될 그런 돈들을 내가 뭐 두 달을 갔다 올 거면 그 두 달치에 필요한 금액들부터 이 전 것까지 해서 싹 다 처리를 해놓고 그다음에 나머지 금액을 가지고 이제 유럽 여행을 가게 됩니다. 원래 계획은 두 달이었는데 이제 가서 놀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노는 것도 체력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좀 원래 계획적인 스타일이다 보니까 여행도 계획을 하고 가야 즐거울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었는데 유럽 여행만큼은 뭔가 내 발길이 닿는 대로 다니고 싶은 거예요. 오늘은 뭐 파리에 있었는데 내일은 뭐 어디를 가볼까, 그때그때 맞춰서 하고 싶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내일은 어디 갈까에 대한 그 고민들이 약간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이것도 성향에 맞춰서 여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예를 들어 제 앞에 막 에펠탑이 있는데 에펠탑 앞에서도 아 너무 좋다 막 이런 거보다 아 내일은 어디 갈 건데 거기 가려면 무슨 버스 타야 되지? 막 이런 거 생각하고 아 내일 가는 도시의 숙소는 너무 비싼데 괜찮을까? 막 이런 것도 생각하고 나중에는 그런 것들이 지치다 보니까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내가 알고 있는 내 동선대로 그냥 마음이 편안하게 갖고 돌아다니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지고 두 달을 계획했지만 한 달 반 만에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어쨌든 그때의 기억을 잊을 수가 없죠. 저한테 평생 남은 기억이에요. 티비에서만 보던 그런 곳들을 제가 실제로 보고 경험을 하면서 어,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어요. 어쨌든 저는 여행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해외여행을 한번 가보시는 게 나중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면 꼭 그런 날이 다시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직을 할 때는요, 그때도 여행을 갑니다. 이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뉴욕으로 여행을 갔다 옵니다. 그때는 한 열흘 정도 갔던 것 같아요. 다 아시다시피 저의 그 대학원 동기 언니가 미국 물리치료사가 되어서 뉴욕에서 살다 보니 제가 그 집으로 놀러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제가 퇴사를 하고 그 다음 병원에 출근 날짜를 받아놓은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여유가 한 이 주 정도 있었었는데 그 이 주를 그냥 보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큰 마음을 먹고 제가 그때도 어 그렇게 여유 자금은 없었지만 제가 뉴욕을 가겠다는 마음을 먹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언니네 집에서 있다 보니까 숙소비가 절약이 되잖아요. 그래서 언니 덕분에 갈 수 있었었고 아 뉴욕도 진짜 잊지 못합니다. 저는 약간 뉴욕 병에 걸린 것 같아요. 아직도 치유되지가 않았어요. 제가 그런 문화를 처음 느껴본 것 같아요. 뭔가 미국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뉴욕이어서 그런 건지 너무 신기했어요.
거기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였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카페에 커피를 사러 간다고 해도 뭐 인사하고 뭘로 드릴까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도 그냥 바로 아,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거기 가면은 인사가 이제 How are you예요. 저는 이제 처음에 딱 갔는데 뭐 그게 인사인 줄 모르고 어떻게 말해야 되지? I'm fine, thank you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 아, 예, 뭐 막 이랬나? 모르겠어요. <laughs> 처음에 너무 당황했었어요. 아니, 그런 것도 있었고 개개인의 뭔가 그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너무 신기했어요. 또 뭐가 있지? 더워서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뭐 지하철 가도 우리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사람들 너무 많으면 근데 내가 빨리 지나가야 되면 빨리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근데 거기는 한 걸음 뒤에 물러서서 얘기하더라고요. 아, excuse me 이러면서 조금 비켜달라고 자기 지나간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자신의 몸으로부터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내 공간, 나의 공간이라 여기를 침범하지 않도록 하는 게 약간 매너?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막 이제 땀이 흐르고 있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아주 여러 나라에서 아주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어, 내가 영어를 잘 하지 못해도 그 사람이 저한테 미안하다고 내가 네 말을 잘 못 알아듣겠다 다시 한번 말해주겠니? 막 이렇게 했을 때 어, 너무 감동이었어요. 나름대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못 알아들었을 때 약간 주눅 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딱 얘기를 해주니까 굉장히 아, 존중받는 느낌? 그런 것들이 있었고, 이상하게 뉴욕 가서는 인종차별 안 당했는데 유럽 가서는 인종차별을 당했어요. 지나가는데 어린 남자애들이 물풍선 같은 거 해가지고 막 제 쪽으로 던지고 막 깔깔깔깔 거리고 웃고 막 그러고 막 이렇게 하고 기분이 되게 안 좋았는데, 네, 그래서 뉴욕에서 이거 약간 티엠아이긴 한데 저는 뮤지컬 배우가 어린 시절에 약간 동경 같은 거? 어, 근데 이제 뉴욕에 브로드웨이에 가면 브로드웨이 뮤지컬을 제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설렜어요. 라이온킹 뮤지컬을 봤는데 와, 장난 아니었거든요. 막 흑인들이 막 나와가지고 노래 딱 부르는데 막 우리가 알고 있는 성량이랑 다른 성량이 막 나오니까 어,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이었었어요. 다시 한번 꼭 보고 싶은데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간 저는 이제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저의 경험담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유 자금이 없고 뭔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저는 학자금을 갚아야 돼서 그 여행 갈 돈은 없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어떤 선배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그 말이 지금에서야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지은아, 학자금은 네 인생에 너무 자그마한 일부야. 그래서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너가 느끼기에는 이게 막 몇천만 원의 빚이라고 생각을 해서 마음의 부담을 갖고 있겠지만 그게 사실은 나중에 지나고 보면 이렇게 낮은 이율로 이자를 내면서 천천히 돈을 갚아야 되는 대출은 없다. 그냥 빨리 갚아버리려는 그런 마음의 부담감을 좀 내려놓고 다른 쪽으로 좀 돈을 뭐 더 모은다든지, 왜냐면 나중에 또 우리가 집을 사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그때 또 이제 대출을 받고 이렇게 되면 그때는 이제 이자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똑같은 돈을 빌려도 이자가 훨씬 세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면 학자금은 진짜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빨리 내가 모은 돈으로 학자금을 다 갚아버리고 빨리 새롭게 다시 돈을 모아서 또 뭔가를 하자. 그 방법도 근데 맞을 수도 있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시간도 소중하다. 돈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소중하고 시간도 소중하다. 제가 욜로를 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그때만 할 수 있다 그런 확신이 든다면 실천을 하는 것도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와서 보면 저희 그 나이대에 친구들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막 그 친구들은 돈이 엄청 많은데 저는 막 돈이 조금밖에 없고 막 그럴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아요. 돈은 다 어디에든지 쓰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는 추가적인 활동을 통해서 추가적인 부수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여유로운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제가 막 이렇게 수다 떨듯이 막 빠르게 막 얘기를 했는데 그냥 이번 영상은 그냥 친한 언니가 얘기해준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쉽게 듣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머리도 붙을 것 같네요. 땀이 너무 나가지고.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